90조 맨유 시작합니다. 맨유는 가속력과 중거리 슛이 올라가면서 팀 케미가 가장 좋은 팀이라고 말해도 되죠. 그리고 현역 케미 챙기셨네요. 긴패스, 시야, 민첩, 가속력이 올라가는 맨유 현역 케미. 래시포드와 반페르시. 이번에 LE 시즌 래시포드가 짝발 3으로 나왔습니다. 다른 시즌은 짝발 4인데 능력치는 너무 좋은데 이 짝발 3 때문에 많이 안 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뭐 스피드 너무 좋고 중거리도 좋고 연계 능력치 커브도 좋고 헤더 몸싸움 빨간맛 찍히는데 과연 이 능력치가 짝발 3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보겠습니다. 반페르시도 스피드 나오고 중거리 되고 연계 능력치도 뭐 크게 이상 없겠다. 커브도 잘 나와서 감아차기 될 거고 헤더를 잘하죠 반페르시. 근데 몸싸움이 빨간 맛이 안 나와요. 래시포드 아직 가격 형성 안 됐고 반페르시는 5천억. 루니 역시 스피드 빠르고 부페도 스피드 빨간 맛은 나와줍니다. 역시 중거리가 확실하고 연계도 좋고 커브도 잘 나와서 감아차기 되고 헤더 몸싸움 빨간 맛 지키는 루니. 부페는 수비도 안 될 거고 몸싸움도 안 되고 헤더도 안 됩니다. 루니 11조, 부페 4조. 마운트랑 카제미루. 카제미루는 그냥 수비만 잘하면 되죠. 수비력이 꽉 차있는 카제미루고 마운트 스피드 빠르고 중거리 되고 연계 좋고 커브 크로스도 다 잘 나온다. 헤더나 몸싸움은 마운트 안 되고 스태미너는 문제 없습니다. 마운트 2조, 카제미루 8조. 센터백은 루크쇼와 에번스. 스피드 역시 빠르고 패스 능력치도 크게 문제 없고 수비력을 보시면 둘 다 괜찮죠. 루크쇼 7조, 에번스 6조. 풀백은 말라시아와 달로. 달로는 중미, 막 볼란치, 원볼 여기다 써도 되는 능력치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슈팅력이 상당히 좋아요. 중거리가 140, 커브도 139 지킨다는 거. 크로스 능력치도 좋고 말라시아 쪽이 조금 무너질 것 같은데 수비력까지 확실한 건 달로. 말라시아 2천억, 달로 9조. 골키퍼는 오나나 급여 13짜리를 사용하셨고 키가 190에 건장이네요. 골키퍼 능력치는 괜찮게 나오고 가격은 5조 9천억. 전술은 밸런스 긴패스, 포메이션은 4-1-2-3. 래시포드 뒷침 넓은 지역, 반페르시도 똑같은 거고 루니는 뒷침의 중앙 위치고 풀백들은 중앙 지원입니다.
The streets in the crowd, feeling all alone. Sat right there, oh so quiet, try to hide it. If a new thought formed, we would swallow it down. Empty stares, never question the Illusion if you play along, they won't leave you to dream. Straight into the dark. This is the moment. Straight into the dark.
All burned down and you were left with nothing. Did you question God or did you see it coming? Come on. Oh, come on. Yeah. When it all burned down and
Back to you if I drown in your poison.
Nothing can stop me. I'm all the way up. Wake up. I know what's real. Escape reality. Hardwired.
She got a body like a goddess, and she talks so sweet. It's like I can't believe I'm the one that she wanted. And if I'm really being honest, I know I could be everything she needs if she let me get up. Don't try to turn it to a fight. You know I love you by my side. Just don't stay the night. I must do what's right. I'm done being polite. Oh, don't stay the night.
Here we go.
A man who on every occasion has given the best that he
팀 사용 완료했습니다. 래시포드한테 BP가 많이 투자되면서 밸런스가 좀 안 잡히는 맨유라고 생각합니다. 현역 케미를 챙기면서 성능이 안 나오는 선수들을 쓰다 보니까 수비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되고, 그리고 래시포드를 제가 평가를 하자면 얘 안 비쌀 것 같아요. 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짝발 3에다가 스피드 뽑아내기도 힘들고 짝발 때문에 오른발 상대방이 막아버리면 할 게 없어지고 윙어로도 애매해, 톱도 애매해, 투톱도 애매해, 공미 세우기도 애매해. 그냥 래시포드는 애매한 선수라고 평가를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선수들도 반페르시 쓰기 힘들고 카제미로가 느리다 보니까 에번스도 같이 무너지고 전체적으로 성능이 너무 안 나왔던 맨유지 않을까 생각됐던 팀입니다.
Agree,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I'm nothing like you, and you're nothing like me. Opposite sides, and that's what makes it right. That's what makes it right.